김현선 너 약 먹었냐?
어. 먹었지 아까. 먹고 나서 너한테 물 주고 나서 물 부족.
We do not have dancers breaking into song, characters from movies, or celebrities trying to be funny, I'm afraid.
역시 이런 데 박지가 있어야 돼. 쏟을 뻔했어.
저거 만기일 때 한번 깼잖아, 그치?
아, 그거 만기일 때문에 제일 반짝반짝해가지고 밖에 찾는 것 같다고.
라운지를 갈 수가 있어? 어? 라운지를 갈 수가 있어?
라운지 여기 처음에
답장 어디였어?
두 개 있는데.
Hi hi hi.
카드가 두 개 있는데 네 명이어가지고 의미가 없지.
두바이 도착. 안 할 건데?
아까 한다고 하지 않았어?
내가 영상 편집해줄까? 나 영상 편집 요즘 배우고 있어.
넌 굉장히 시간이 많나 보구나. 여유 있네, 영상 편집도.
그냥 재밌어 보이는 거 다 배우고 있어.
부럽다, 야. 나는 내 말 듣고 있니? 진짜 스타일로 원래도 그래서 이거 원래도 다 털렸단 말이야.
비엔나 소시지 같지 않아? 나 비엔나 소시지.
뭐야? 아니 이거 어, 해체해보자.
그치. 해부 해부.
이거 뭐냐? 이거 진짜 신기하다.
해부는 최소연한테.
왜? 이게
음, 아몬드다.
이거 바깥은 혹시 안 먹는 거 아니야? 이걸
아몬드를 뭘 한 거 아니야?
한번 넣어보십시오.
여기 넣으라고?
내가 보기엔 넣어서 먹는 게 맞는 거 같아.
이걸 통으로?
어.
괜찮겠어 정으로?
어떻게 되잖아.
대추 같은 건가?
음, 그런 거 같아.
대추 안에 아몬드를 넣었다?
응.
그냥 까가지고.
그런 거 아니야?
이게 내가 보기에는 설탕 같은 거 같아. 겉면이 카라멜 같은 거 같아.
카라멜.
갖고 녹여가지고 먹는 거 같아.
약간 그거 있잖아. 우리나라에도 막 쌍화차 하나 있는데 위에 대추 이렇게 얹어가지고.
한 입 먹었는데 인삼차 막 나가지고 어 이거 이거 스모크다. 어, 갔는데 비엔나 소시지가 아니었어. 중국 가서.
아니요? 옆에 있다. 옆에 둘이에요? 아니. 죄송해요. 이 연세 받을 수 있는 금액이 한계가 있잖아.
아.
연세 받는 건 수영이 안 좋을 것 같아.
그냥 먼 맞는 레저용.
그러니까 걔는 먼 용이잖아. 한없이 레저용.
강습용 아니고요. 레저용.
물 그대로 들어올 것 같죠?
<laughs> 아니, 나 근데 자유형하면 진짜 물이 들어와. 오른쪽 눈에.
물 들어? 아, 진짜?
내 거 지금.
그 수영.
왼쪽은 괜찮거든? 근데 내가 헬스장에 쪼여, 쪼이고 이렇게 한번 누르잖아. 그래도 안 되더라고.
오. 나 수영 한 시간 하고 끝나잖아? 가면 거의 너구리야. 뭔 느낌인지 알지?
너무 꽉 조여서?
너무 걱정해서 콤보코 너구리 같다.
아니, 원래 처음에 샀을 때는 난 그렇게 안 조여도 그냥 이렇게 딱, 이렇게 안 누르고 그냥 이렇게 딱 끼기만 해도 괜찮았거든? 근데 갑자기 이렇게, 이- 이렇게 물을 돌리는데 여기서 쓱 눈, 눈에 물이.
물이 범람해?
<laughs> 어.
<laughs> 이게 무슨 일이야?
그러고 제가 끝나고 여기 올라오자고 여기서 물이 찰랑찰랑 하는 거야.
게임이네, 게임.
왜냐면 어차피 가서 먹을 수 있으니까. 이거 봐, 해나.
해나?
어, 그러니까 enough라고 생각을 하고 yes, enough 이렇게 했는데 그게 알고 보니까 텔미
그러네.
아니 내가 뭐 어쩌고저쩌고 하길래 어 enough 이랬어.
이름이 되나 이거.
주문 끝났다고 그랬더니 되나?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나는 그게 뭐라고?
그래, 커피 버렸니?
아니, 언니한테. 잘 거야.
하는 게 있는데 그게 뭔지 모르겠어. 망고
뭐, 두리우지.
맛있게 먹어. 어. 현수야, 너 우리한테 살짝 질린 거 아니지?
아니, 안 질려.
진짜 현장을 찍어야겠어.
찍고 있죠.
버터는?
발라야지 이제.
담백하네. 천재 만재세요? 먹다가 저 샐러드 넣으면 진짜 맛있겠다. 어떤 느낌인지 알지?
토스트 약간 샌드위치?
어어. 완성. 저는요, 파랑 색깔. Move ball. 어? 그런 거 없는데?
방향키 아니야?
아, 오케이. 이렇게. Flip up to throw. 위로. 스핀. 저건 어떻게 하는데?
응.
그냥 일단 해봐. 오케이. 에?
가운데로 하는 거야.
어떻게 하는 거지? Exit. 안 보여.
좀 하시는 거 아니지?
<laughs> Welcome to 로마 빨리 지워줌. 지워주셈.
합격.
뭐를 알려줘야 돼? 뭐를 알려줘야 돼?
아니, 오빠가 자꾸 가려줘.
그러니까 딱 가려주더라고. 딱 가려줘. 움직일 때마다 가려줘. 움직일 때마다 가려줘.
아니, 몸도 큰 친구가.
아니, suji 카메라 워킹이 심상치 않아.
빠잉.
자, 남들의 가방을 보고 있어야 된다는 것을 얘기한다. 저는 제 가방이랑 지금 싸우고 있는데요? 왜 안 또?
혹시 이거 터치해야 refresh 하는 건가?
아니야.
여기 있다. 이게 공공구칠. 방금 여기. 십일.
저쪽이야.
가자고.
여기 어디에도 십일이라는 사람 안 써있네.
<laughs>
있나?
띠용띠용 띠용 띠용띠용.
띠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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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용.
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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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.
십까지밖에 없는데 이거 맞아? 십일?
저쪽 십일 절로 가래.
십일은 어디 또?
아, 아니, 언니 거보다 각졌다고. 저, 저 언니 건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. 어, 뒤로 오지 마세요.
저 기운상 거 아니야? 니 거 아니야, 저거?
내 핑크인데?
니 거 아니야, 니 거.
<laughs> Cute.
나는 다 들이마셔 그냥. 그래서 우리 가가지고 목 진짜 개 조지거든. 다 마스크 써놨는데 계속 기침하고 하루 종일. 그래서 감기 엄청 먹고 너무 힘들었어. 아니면 그냥 맛있는 걸까 몸 쓰는 걸까.
소리가 작아 보여?
응, 사람 막 지금 뛰어가네?
너무하잖아.
와, 날씨 진짜 좋다. 어.
날 너무 좋다.
근데 여기 진짜 개 뜨거워. 거짓말 안 하고. 데이는 것 같아.
Wall, Murania Wall, and the road said city security city.
Security City.
와, 진짜 멋있다. 와. 와.
나는 근데 여기 도로가 아직도 이해가 안 되네.
우와, 와우.
<laughs> 오, 신부님이다.
우와.
The wall and the, the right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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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
오,
The security city.
우와.
Security City.
우와.
우와.
Impero Roman, Roman Imperium. Impero Romano.
베루.
차 그건 줄 알았는데. 오?
너무 예쁘잖아.
또 간지나는.
콜로세움.
아!
오. 와, 진짜 크다.
Wow. Wow, wow.
와, so big.
Wow.
어?
Amazing.
저 콜로세움 아닌 것 같은데?
The Circo Massimo.
고마시모?
와.
키르쿠스 막시무스.
Yes. 아. 어.
이게 키르쿠스 막시무스거든.
아, 진짜?
우리가 지금 정면으로 보고 있는 게 키르쿠스 막시무스야. 이거 앞에. 이 길로 해서 또 돌아가면은 아, 이거 보여주시려고 왔나 봐.
응. 와, 미쳤다.
아.
아, 이쁘다.
미친 거 아닙니까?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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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들.
이 길 뭐냐? 너무 멋있다.
Roma è bellissima.
로마 bellissima?
어.
우와. <laughs> 아, 여기에 바오바오가 있네.
바오바오도 있었어.
<laughs> 방금 바오바오 있었어.
마음 맞.
여기 아까 지나온 데 아님?
여기서 이제 오른쪽인 건데?
다 똑같은데?
근데 여기 골목을 들어가시나 설마? 들어가시네 설마?
설마가 사람 잡주.
여기서 그냥 직진이거든 이제. 야, 이 골목을 택시가 라고 한다더니 진짜 진짜 실제 이 상황이.
그냥 막 가버리셔.
블랙박스.
진짜 간지 미쳤다.
근데 걷는 사람들도 다 그냥 음 차가 와, 음 약간
암시러 안 해.
야, 여기는 그냥 다 각자 배려하는 느낌인데?
이런 느낌으로.
이걸 또 배려라고 볼 수. 불 어떻게 켜는 거지?
올라가서 위에서 한번 내려다 보자. 올라가서 위에서
개웃겼네.
진짜 항상 항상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너는 위험에 노출되어 있다. 당신 위험이 위험입니다.
위험, 위험.
집에서도 일어나 보지.
그러니까 좀 즐겨.
저는 함께한 인생의 안전을 지켜야 하는 숙명이 있다고. 저에게는 아무도 준 적 없지만
들어가자.
열려있을지 모르니까.
네 명이서 이렇게 나. 여기 지혜인가 보다.
젤라또 뭘로 먹을래?
나 리조. 리조 있나?
미디움이 몇 개야?
피스타치오. 피스타치오 먹자. Thank you. 안녕.
내 눈앞에 있는 사람 다 보라고? 진짜 내 눈앞에 있는 사람 다 보라고?
짠. 짠.
소매치기라고.
짠.
아, 그거.
삼십 분이 뭐야? 솜사탕 이십 분이 더
그럴 수 있죠.
그럴 수 있죠. 자, 우리 이제 타이머 해야 됩니다.
잠깐 다시.
먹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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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자.
어, 나 핸드폰 잊어버린 줄 알았어.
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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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핸드폰 잊어버린 줄 알았어. 여기 여기 놔뒀는데
조심하라.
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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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안 잡혀가지고.
먹어, 먹자, 먹자.
이게 말하기.
최수지 얼굴 시뻘게.
나 근데 징글 제일 재밌게 봤던 거는 제가 이게 대표는 작가와 작가가 만들어.
그게 진짜 뭐였냐면 균돌이 그랬어. 연재 우리 만화라는 거는 국제님 같은 거 나와서 자기가 처음 연재를 시작할 때는 이렇게 스포츠 같은 걸 하고 매일 이렇게 시작하는 거야. 내가 괜히 그런 게 아니야. 진짜 어, 바로 옆이라니까? 블루베리
아이 이것도 이건 좀 비싸긴 한데.
이 유로네. 그래서 삼천 원 돈이네 그러면.
이런 계산 났어.
뭐야 이거? 파스타면 종류별로.
엄청 많다고 하더라고.
이거 봐.
그 와중에
난생 처음 보는 파스타면도 있어. 펜네 피자. 아니 이거 이거 밋밋해.
저거.
केले दा नंबर किन्ना ऐ?